뭐야?
아빠가 사준 거.
그랑 똑같아?
어. 아니, 아니 똑같은 거 아니야.
아, 진짜 다른 거야?
어, 그, 근데 만드는 거 똑같은 건데.
음. 그때 산타 할아버지가 들었나 보네. 지아 똑같은 거 다른 거 갖고 싶다 그랬잖아, 그지? 어이. 딴 것도 봐봐.
어디에 갈까?
여기에다가 놔, 바닥에.
<laughs> 이게 뭔지 몰라.
그것도 크래프트 박스라고 써있는데?
크래프트 박스. 나 크래프트 너무 좋아해.
음, 그거 좋아하는 거 알아서 사왔나 보다, 그지? 그건 뭐야 또? 그게 뭐야?
나 잘 몰라.
응?
얘 써 있어.
아빠 봐볼게. 뭐야 이게?
오.
식당놀이 하는 건가 봐.
어, 야.
나 아빠도 봐보자 같이. 아빠도 뭔지 모르겠다. 그래? 딴 것도 있어?
어?
응? 뭐야 그건?
그거 너무 큰 거야.
옆에 뭐라고 써있어?
응, 응. 아빠가 이, 어.
뭐라고 써있어 그거? The other side 봐봐.
Slime
음.
mate.
Slime Mart.
Slime mark.
이거 슬라임으로 뭐 만드는 건가 봐. 그지?
어, bag이다.
음. 백에도 들어있네.
응. 응. 이게 뭐였는데?
아빠 열어볼까?
테이프, 테이프.
음. 가라오케 머신이래. 지아 노래 조- 부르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거 왔나봐.
맞아. 또, 또 있네.
음, 뭐 엄청 많다 지아야. 어?
얘 메피인데?
어, 미피네?
미스 카터 메, 메피 너무 좋아한대?
어, 지아도 미피랑 키티 둘 다 좋아하잖아, 그지?
응.
오,
근데 뭐, 메피 뭔지, 메피 뭔지 그거 무슨, 무슨 toy 몰라서.
어, 스피커래. 신기하다.
네. 네.
그 뭐야? 그 안에 토끼 집 만들어주는 건가 봐.
토끼 집이네.
어, 여기 엄청 봐봐. 반대편에 반짝반짝거리는 거 다 만들었을 때. 돌려봐봐. 아니, 그거 말고. 박스에. 박스, 박스. 이쪽, 어, 반대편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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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뒤에 한 번 더 돌려봐. 아니, 여기. 이쪽. 어. 턴, 턴. 어, 거기 봐봐. 아이, 참. 이렇게 되는 건가 봐. 토끼집. 엄청 이쁜데?
진짜 이쁘다.
지아 침대 옆에 놔야겠다, 그지?
어?
지아 침대 옆에 놔야겠어. 그지?
응.
이거 지아 craft 이거 하려면 어렵겠다. 할 수 있어?
어?
Craft 하려면 어렵겠어. 그지?
무슨?
이거 토끼 집 만드는 거.
어야. 엄, 엄마가 도와주고 해야 돼.
음. 음. 이거 진짜 진짜 예쁘다.
랩탑!
어?
랩탑!
진짜?
얘 랩탑이야. 그 컴퓨터는 똑같은 거 랩탑이야. 랩탑.
아, 진짜?
네, 미스 클리블랜드가인 거.
어, 지- 아, 랩탑이야?
랩탑. 어.
지아 랩탑 생긴 거야, 그러면?
나 핑크. 랩탑 있어. 알았어. 킹스 랩탑이야. 이거 봐. Keys laptop. Keys laptop이야.
음, 진짜네? 지아 랩탑 가지고 싶-
미스 클리 미스 클리블랜드가 그 랩탑 카피 해서 그래서 new laptop 있고 그다음 하고 있었어.
응. 지아 이제 랩탑 생겼네?
응. 근데 근데 real one 아니었어.
음.
맞아?
아니야, real one하고 비슷해.
어. 캣.
그건 누, 그건 누가 준 거지?
이거 아드베.
응, 그것도 오픈해 갔지. 어제 어드베이가 준 거지, 그거.
응. Teacup 받은 건데. Teacup?
오, 그것도 craft네.
Let's put this big trash away.
지아, 왜 이렇게 많이 받은 것 같아? 이번에 크리스마스 선물을?
Try to count.
응?
Try to count.
지아 카운트 해봐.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Nine에다가 에스다가 인형도 주고 지아 선물 많이 받았잖아 중간에, 그지?
응.
왜 이렇게 많이 받은 것 같아?
나 nice해서 사랑하고.
이번 올해 지아 nice 했던 것 같아?
응.
사람들을 많이 사랑했어? 친구들하고도 잘 지냈어?
어.
그래, 그럼 가- 산타한테 고맙다고 저기다가 얘기해. 산타 할아버지한테. 그래야 내년에 산타 할아버지 또 오지.
고마워.